이게 바로 행복이죠.
좋은 개그가 떠올랐어.
달려볼까요? 조심해야죠. 멈추지 않아요. 이 도로는 멈추지 않아요.
바람을 타고.
시간이네요. 날아오르죠.
놀랐죠?
급정거. 먼저 가세요.
즐겁죠?
생각의 속도. 조심해야죠.
멈추지 않아요.
생각에 따라와봐요. 놀랐죠? 전속력으로. 급정거. 더 빠르게. 보였나요? 더 빠르게. 멈추지 않아요. 마지막 바퀴예요. 엑셀 경고예요. 급정거. 더 빠르게. 준비 딱! 생각의 속도 멈추지 않아요. 받아보세요. 즐겁죠? 생각의 속도. 급정거. 놀랐죠? 보였나요? 섬광처럼. 생각의 속도 멈추지 않아요. 달려볼게요. 급정거. 잡아요. 즐겁죠? 더 빠르게 따라와봐요. 경고예요.
받아.
받아보세요. 어디 가시나요? 꽉 잡아요. 멈추지 않아요. 조심해야죠. 모든 걸 뿌리치며 달려보죠. 받아보세요. 엑셀 on! 먼저 가세요.
빠르게 놀랐죠?
날아오르죠. 조심하세요.
짜잔!
멈추지 않아요.
도로의
여왕이랍니다. 조심해야죠. 따라와봐요. 더 빠르게 꽉 잡아요. 받아보세요. 바니호 급정거. 아슬했네요.
생각의
경고예요. 부스터 on!
바람을 타고
마무리 시간이네요. 먼저 가세요. 멈추지 않아요.
제게 어울리는
즐겁죠? 더 빠르게.
아니
조심하세요.
결말이네요.
출발! 돌풍과 함께. 놀랐죠? 생각의 속도! 생각의 속도!
따라와봐요.
멈추지 않아요. 조심하세요. 받아보세요. 더 빠르게.
이게 미안해.
생각의 속도! 독보적이었죠?
널 실망시켰어.
어땠나요?